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에 힘이 있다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 최근에 가장 많이 팔리는 책들을 살펴보면 가장 많이 팔리는 부류의 책은 뭐냐? 부자가 되는 법이라든지 투자를 잘하는 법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관리를 잘하는 그런 것들에 관한 책들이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책들이 영성에 관련된 책이라고 합니다. 21세기는 영성의 시대라고 하는데 진짜 영성에 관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 이 영성에 관한 책들 가운데 기독교와 관련된 서적보다는 불교와 관련된 서적들이 훨씬 더 많이 팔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단 이런 것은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그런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뭔가 부자가 되는 것이나 자기를 관리하는 것이나 아니면 이제 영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는데 어떤 기독교에 대한 관심보다는 불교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이런저런 분석들이 나왔는데 피터 센게라는 박사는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사람들이 신념보다 영적인 삶을 더 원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영성에 많은 관심을 갖는다는 거죠. 근데 기독교보다 불교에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는 삶의 방식이, 그러니까 불교는 그 책의 내용이나 그 책이 추구하는 바가 삶의 방식과 관련된 것이 많은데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이렇게 연관되어지는 것이 많은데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어떤 신념적인 그런 체계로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독교보다 당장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나는 불교 쪽으로 더 관심을 보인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우리 기독교가 추구하는 것이 신념입니까? 아니면 삶의 방식입니까? 우리 기독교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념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까? 주님이 보여주신 그것을 따라 삶의 방식을 바꾸며 살아가야 됩니까? 사람들 눈에 우리 기독교가 추구하는 것이 삶의 방식이 아닌 신념으로 비춰졌다면 그것 자체가 우리 기독교가 조금은 변질됐음을 반증하는 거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는 출발 자체가 삶의 방식으로부터 표출되었기 때문이에요. 초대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사도행전 2장 44절로 47절 말씀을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4장 32절로 35절 말씀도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초대교회의 이런 모습, 신념입니까? 삶의 방법입니까? 그들은 우리에게 삶의 방법을 보여줬습니까? 신념을 보여줬습니까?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신념이 아니라 삶의 방법이에요. 주님의 십자가 정신을 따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것을 구체적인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그 시대 가운데 그들이 그렇게 삶의 방법을 달리하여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변화되어 그들의 삶이 달라져 달라진 삶의 모습, 달라진 삶의 방법을 사람들에게 보이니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의 기록을 찬찬히 살펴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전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많이 늘었어요. 베드로가 설교하니 회개하는 사람이 3,000명이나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 안으로, 복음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참 많이 생겨났는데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은 뭐냐? 그들이 복음을 전한 방법은 전도지를 들고 나가서 전도지를 돌리는 게 아니에요.
거리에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외치고 이렇게 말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실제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들에게 보여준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눈으로 보면서 기독교라는 집단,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그들이 알게 된 거죠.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깨닫게 된 거죠. 그것을 알고 깨닫게 되니까 주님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주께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그 단체, 기독교라는 그 모임이 신념 체계로 뭉쳐진 그런 종교 집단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나누는 그러한 공동체로 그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이고, 이러한 모습들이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점에서 오늘날의 교회는 이러한 본질에서 조금은 벗어난 것 같아요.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뭐라고 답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 저에게 목사님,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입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제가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렇게 말씀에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도 나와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거 보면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랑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랑 어느 쪽에 더 힘이 있을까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진짜 살아계셔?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가 날 봐. 나 달라졌잖아. 나 변했잖아. 나 변화받았잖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새겨지고 나니, 십자가를 통해서 내 삶을 살아가고 나니 내 삶이 이렇게 변화됐잖아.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만족스럽고 이런 삶을 보면 모르겠어? 너도 믿고 싶지 않아? 이렇게 얘기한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음에 얼마나 큰 힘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에겐 이런 모습이 조금은 약해졌다라는 거죠. 교회 안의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 나가 있으면 세상 사람들과 얼마나 구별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 가면 우리가 그들 가운데 얼마나 구별될 수 있을까요? 가끔 이렇게 식당에 가서 밥을 먹다 보면 식사 기도하시는 분이, 식사하시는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눈에 띌 때가 있어요. 저도 이제 식사하기 전에 식사 기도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이렇게 어떻게 표현할 때는 잘 모르겠지만 좀 당당하게 식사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누가 보는 게 조금 민망하고 부끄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스쳐가는 찰나처럼 잠깐 기도하고 고개를 드는, 믿는 사람이 보지 않으면 식사 기도를 했다라는 것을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란 말이에요. 물론 식사 기도를 하는 것이 우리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나타내는 전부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조금은 구별된 그들과는 다른 삶의 방식을 우리가 살아간다. 식사를 우리가 대함에 있어서 먼저 일용할 양식을 주님께 우리가 감사한다. 이런 모습만이라도 잘 보일 수 있으면 그런 것들도 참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이 성경은 참 많이 압니다. 성경적인 지식은 참 많이 알아요. 요즘은 TV만 틀면 인터넷만 틀면 유명한 목사님 설교서부터 좋은 말씀부터 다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적인 지식은 참 많이 늘었는데 그 지식이 그냥 아는 지식으로 끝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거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으면 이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말씀에 순종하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나타나야 우리를 돕는 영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부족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할 자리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예수님 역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셨습니까? 단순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신 것만이 아니라 그 삶을 통해 실제 복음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셨죠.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절로 3절 말씀을 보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서서 예수님의 자리를 잘 마련했단 말이에요. 감히 그분의 신발끈을 매기에도 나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에게 어렵게 어렵게 세례를 주고 그의 사역이 이제 끝나고 그리고 나서도 예수님을 정말 돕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혔단 말이죠. 근데 이 세례 요한 안에 불안한 마음이 든 거예요. 잠깐 의심의 마음이 든 거죠. 그래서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 입장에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만큼 예수님의 확실한 우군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잘 돕고 가장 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이 지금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자칫 잘못 대답하시면 세례 요한이 영영 마음의 의심을 지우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어떤 대답을 들려주십니까?
마태복음 11장 4절로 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왜 메시아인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증명하지 않으셨어요. 구약 성경을 펴놓고 자 여기를 봐라, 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지 않느냐, 자 봐라, 나를 이렇게 보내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보이며 이런 것들을 들려주며 내가 왜 메시아인지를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 가운데 실제적인 변화로 나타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너희들이 보는 대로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 지금 너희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 맹인이 보지 않느냐? 못 걷는 사람이 걷지 않느냐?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지 않느냐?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지 않느냐? 이러한 모습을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해라. 내가 나에 대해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내가 나에 대해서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이러한 모습들이 내가 왜 메시아인지를 그로 하여금 깨닫게 할 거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오늘날 우리 교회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을 회복해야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삶의 방식을 강조하는 본을 친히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죠. 초대교회 역시 그러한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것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셨죠. 이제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 정말 달라진 삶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저 2000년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잘 다듬어진 교리를 내보이기에 바쁜, 교회는 이래야 되고 교리는 이렇고 말씀은 이렇고 이런 것만 설명하고 이런 것만 얘기하는 그런 딱딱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딱딱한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먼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기주의적인 그런 마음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많이 봐요. 나만, 내 가정만, 내 교회만. 물론 나부터 시작되는 것은 맞아요. 나로부터 시작돼야 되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나로부터 시작되어 나부터 시작되어 그렇게 시작된 것이 다른 사람에게 이어지고 전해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가장 가깝게는 내 가정, 내 가족에게 전해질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성도에게 서로 전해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흘러서 이 세상으로 정말 땅끝까지 전해지고 땅끝까지 흘러갈 수 있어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나만, 내 가정만, 내 교회만 이런 것을 강조하고 이런 것들만 보여주는 그런 이기적인 욕심이 많은 그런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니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힘도 어떤 능력도 잘 발할 수 없게 된 거죠. 오늘날 우리 교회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면해야 할 그 과제는 뭐냐? 삶의 방식으로서의 기독교, 삶의 방식으로서의 복음을 회복해 가는 거죠. 세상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말만 잘한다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은 물에 빠지면 입만 동동 뜰 거다라고 그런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어쩌다 이런 비아냥거림까지 받게 되었습니까? 이런 기독교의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어떤 이론과 논리만 내세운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보여주는 종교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 보여주는 그런 종교로 우리가 변하기 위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함께 만들어가길 원하느냐? 주 안에서 하나됨을 지향하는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 오늘 사도 바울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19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사도 바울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당시 에베소 교회는 두 부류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한 부류는 이방인 성도들, 한 부류는 유대인 성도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이방인 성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의 일원이 됐는데 구원받은 기쁨을 함께 누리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그 마음 안에는 우리가 이방인이다라는 그런 열등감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예전에 유대인들로부터 그들이 어떤 말을 들었냐면 너희는 사람도 아니다. 너희는 개만도 못한 존재들이다. 이렇게 무시와 멸시를 받았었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인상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복음 가운데 거하게 됐지만 여전히 이러한 열등감을 잘 이겨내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바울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그래서 이 19절 말씀을 한 거예요. 너희가 이제는 외인이 아니다. 너희가 이제는 나그네도 아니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희는 이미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되었으며 모든 영적인 권리가 다 부여되었다라는 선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 이렇게 주눅들 거 없이 열등감 가질 거 없이 교회 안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며 함께 은혜를 나누며 함께 교회를 세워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얘기는 이 이방인 유대인들만 들어야 되는 얘기일까요? 아니면 유대인 성도들도 들어야 되는 얘기일까요? 결국 이 말씀을 통해 달라져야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방인 성도들도 물론 조금 더 신앙 안에 자신감을 갖고 조금 더 그 안으로 들어와야겠지만 이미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유대인 성도들도 그들도 마음을 달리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당시 기득권은 누가 가지고 있었습니까? 교회 안에 자리는 누가 잡고 있었습니까? 유대인 성도들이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들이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면, 그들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이 이방인 성도들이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방인 성도들에게 놀라운 특권이 주어졌다. 너희들도 하나님의 권속이다. 너희는 이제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다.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유대인 성도들이 그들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냐라는 거죠. 이것을 오늘날 교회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 교회는 뭐 이방인도 없고 나그네도 없고 객도 없잖아요. 모두가 다 동일한 입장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정말 모두가 다 가족 공동체로서 모든 특권을 함께 다 누리고 있을까요? 저는 아닌 부분도 있다고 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어떤 특권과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처럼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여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 이방인들이나 외인들처럼 주눅들고 소외받는 사람이 여전히 존재할 수 있어야 한다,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온전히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가진 자가 없는 자 편에 서서, 권한 있는 자가 권한 없는 자 편에 서서 서로 양보하는 본을 삶을 통해 보여주어야 하는 것. 이렇게 달라진 모습, 먼저 우리 교회 안에서 달라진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우리 교회 안에 온전한 하나됨에 회복될 수 있는 것이고, 그 하나됨을 통해서 이 하나된 모습이 세상 가운데로 흘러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몸부림이라도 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삶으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신앙의 길이며 신앙의 모습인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3절 말씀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는 이 말씀, 진정한 하나됨을 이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삶의 방식, 그 달라진 삶의 방법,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우리 안에 온전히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더 이상 우리가 아는 말씀이 아니라, 듣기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단 한 말씀이라도, 단 한 구절이라도 정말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여 그 말씀을 통해 내가 살아가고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 나타나는 것을 이 땅 가운데 보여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진다면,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하나됨을 이루어 간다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초대교회와 같은 그 모습, 초대교회와 같은 그 뜨거운 모습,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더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저희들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 찬양 함께 나누고 싶어요. 정말 모든 열방이 주를 볼 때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지상명령이잖아요. 우리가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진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정말 내게 주신 십자가를 내 마음에 새기고 내게 주신 십자가를 내 삶에 새겨서 그 십자가의 모습, 십자가로 살아가는 모습을 내가 이 땅 가운데 보이게 하옵소서. 그래서 모든 열방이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그러므로 다시 우리 교회가, 다시 우리 기독교가, 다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세상 가운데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